오늘의 10분 말씀.
역대하 29장 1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앞선 본문에서 아하스 왕을 살펴봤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의 아들 히스기야의 통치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29장부터 32장까지 4장에 걸쳐 다루어지게 됩니다. 역대기를 보면 아하스 왕 때부터 유다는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 두 줄기의 빛이 비칩니다. 하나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히스기야 왕이고 또 다른 하나는 악한 왕 므낫세 이후에 등장하는 요시야입니다. 이 두 왕은 어둠 속에 내려오신 예수님을 떠올리게 합니다. 열왕기는 요시야를 예수님의 그림자처럼 보여주지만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역대기는 히스기야에게 더 집중합니다. 그래서 무려 4장에 걸쳐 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히스기야는 아버지 아하스가 닫아버린 성전 문을 다시 엽니다. 남유다 전역에 우상을 퍼뜨리고 나라를 타락시킨 아버지의 길을 정반대로 걷기 시작합니다. 그 시작이 바로 성전입니다. 성전을 정화하는 일, 거기서부터 회복은 시작됩니다. 이건 단지 건물을 청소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성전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분 되십니다. 죄를 이기시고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분 되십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예배 회복을 시작하면서 세 가지 특징을 보여줍니다. 첫째는 죄를 보는 눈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아하스 밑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우상 숭배가 당연하게 여겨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그걸 죄로 인식합니다. 그 분별의 눈이 회복의 출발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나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둘째, 말씀으로 예배를 회복합니다. 히스기야는 먼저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을 불러놓고 연설을 하기 시작하고 말씀을 선포합니다. 성전 제사를 다시 시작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말씀으로 이끕니다. 이 말씀은 방향이 되고 기준이 됩니다. 우리에게도 이것이 필요합니다. 가정이든 작은 모임이든 교회 안이든 말씀을 중심에 놓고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성경을 나누고 함께 읽고 서로의 삶을 말씀 앞에 세우는 시간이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셋째, 혼자 하지 않았습니다. 히스기야는 혼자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을 조직하고 역할을 맡겼고 함께 움직입니다. 특별히 히스기야는 제사장보다 다수인 레위인들 중심으로 성전 회복 운동을 시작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이든 교회든 내가 책임지고 있는 식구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내가 받은 역할이 있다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배의 회복은 함께 이루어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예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우리의 삶이 회복된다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성전 정화로 시작했듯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전 정화의 필요성입니다. 두 번째는 정화된 성전입니다. 첫 번째 본문은 성전 정화의 필요성으로 1절서부터 11절입니다. 히스기야는 왕이 되자마자 성전 정화 작업부터 시작합니다. 1절을 보면 그는 25살의 왕이 되었고 남유다를 29년 동안 다스렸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절, 성경은 히스기야를 단순히 정직한 왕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런 평가는 역대하 전체에서 히스기야와 요시야 두 왕에게만 주어집니다. 이 두 왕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죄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었고, 둘째, 말씀을 선포할 수 있었으며, 셋째, 조직적으로 일할 수 있는 리더십을 가졌습니다. 3절에서는 부친 아하스 왕이 닫아버린 성전 문을 다시 열고 왕이 된 첫째 해, 첫 달에 성전 수리를 시작합니다. 히스기야는 첫째 달 14일부터 시작되는 유월절을 염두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4절, 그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으로 불러 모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히스기야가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구분해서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제사장은 아론의 자손들로서 제사를 주관하는 자들이고 레위 사람들은 그들을 돕는 역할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민수기를 보면 이 구조를 더 명확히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다른 지파들과 달리 땅을 분배받지 않았습니다. 십일조로 생계를 유지하며 성전 섬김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구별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아하스 왕 시대에는 십일조도 끊기고 이 체계가 무너졌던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그 체계를 다시 회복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눈에 띈 점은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을 동일하게 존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메인 역할이냐가 아니라 각자의 역할을 소중히 여긴 것입니다. 그는 이들에게 5절에서 두 가지 명령을 합니다. 첫째, 너희 자신부터 깨끗하게 하라. 그리고 둘째, 여호와의 전을 정결하게 하라. 그리고 이어지는 6절서부터 10절에서는 왜 이 일을 해야 하는지 설명을 합니다. 히스기야는 아버지 아하스의 악행을 가감없이 말합니다. 성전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난 그 죄 때문에 이 땅이 벌을 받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죄를 인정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회복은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11절에 이제 너희는 게으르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지금 있는 자리에 안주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회복을 위해 몸부림쳐야 한다라고 선포합니다. 두 번째 본문은 12절서부터 19절까지 정화된 성전입니다. 12절에 보시면 히스기야의 선포에 레위 사람들이 즉시 반응합니다. 이 절에서 히스기야의 명령에 반응해서 일어난 레위 사람들의 이름 하나하나가 등장합니다. 총 14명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들이 대표자라는 점입니다. 히스기야가 말하자마자 바로 순종한 리더들이 있었다라는 건 그만큼 예배 회복의 가능성이 열렸다라는 증거입니다. 이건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말씀 앞에 먼저 반응하는 한 사람이 있으면 그를 통해 회복의 물꼬가 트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히스기야는 혼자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 안에서 역할을 맡은 사람들을 세우고 그들과 함께 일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즉 예배의 회복은 혼자의 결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함께할 사람을 세우고 그들과 같이 가는 것입니다. 15절을 보시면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라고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실질적인 정화 작업이 시작되기 전에 영적 준비가 진행됩니다. 레위 사람들이 먼저 자신을 성결하게 한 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성전을 정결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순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나 자신이 정결해져야 다른 것을 정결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16절에 보시면 성전 내부의 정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부정한 것을 끌어내어입니다. 단순한 건물 청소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불결하고 더럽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모든 것들을 성전에서 몰아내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부친 아하스 왕은 우상 숭배에 완전히 빠졌던 왕이었습니다.
한 번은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서 아람 사람들이 만든 제단을 보게 됩니다. 그 제단이 마음에 들자 제사장 우리아에게 그대로 본을 떠서 만들게 합니다. 그리고 그 제단을 예루살렘 성전 안에 세워버립니다. 단지 우상을 섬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야 할 번제, 소제, 전제를 그 제단 위에서 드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본래 성전에 있었던 번제단은 한쪽으로 치워버렸습니다. 그는 성전 문을 닫고 하나님을 밀어내고 그 자리를 이방신의 방식으로 채워버린 왕이었습니다. 결국 죄는 숨겨두면 안 됩니다. 끌어내야 하고 드러내야 하고 결국 제거되어야 합니다. 참된 회복은 드러냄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죄의 해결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으로만 가능합니다. 17절에 구체적인 날짜가 기록됩니다. 언제 시작이 되었고 언제 성전 정화가 끝났는지 정확히 나옵니다. 첫째 달 1일에 시작하고 여덟째 날에 성전 문까지 청소를 다 마치게 됩니다. 결국 성전 바깥쪽 뜰을 다 정리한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 8일이 더해져서 총 16일간 정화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 회복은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계획과 인내, 실질적인 실행이 있어야 합니다. 성전은 상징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우리의 삶의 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만이 아니라 행동이 있어야 하고 결심만이 아니라 실행이 필요합니다. 18절에 이제 레위 사람들이 그 정화 작업이 끝났음을 왕에게 보고합니다. 단순히 다 했습니다가 아니라 무엇을 정결하게 했는지 구체적으로 보고합니다. 여호와의 전 모든 전체, 번제단, 그의 모든 기구, 진설병의 상, 그리고 모든 기구들을 정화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예배의 모든 요소가 회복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19절에 부친 아하스 왕이 더럽힌 것까지 다 회복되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절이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줍니다. 이전 세대의 죄와 실패까지도 회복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과거의 우리 죄까지도 복음의 은혜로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단지 과거를 복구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설 수 있는 기회를 준비한 것입니다. 실수한 세대 이후에 회복의 세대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그 성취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죄에 물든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신 분 되십니다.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신 분 되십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갈 수 있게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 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있는 성전을 정결하게 하시는 분 되십니다. 말씀으로, 십자가의 피로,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 안의 죄와 더러움을 드러내시고 씻기시고 회복시키십니다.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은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정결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확인한 건 단순히 옛날 성전 청소 이야기가 아닙니다. 히스기야는 무너졌던 예배를 다시 세우기 위해 죄를 죄로 보는 눈을 가졌고 말씀을 선포했고 사람들을 세워 함께 일했습니다. 이건 우리에게도 똑같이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먼저 내 안에 있는 죄를 죄로 볼 수 있는 눈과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게 회복의 첫 단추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함께 읽고 공동체와 함께 일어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을 세우는 일에 내가 먼저 움직여야 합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리에서 묵묵하게 감당해야 합니다. 그게 작아 보일 수는 있지만 결국 그게 회복의 시작입니다. 이런 걸 보면 히스기야는 단순히 좋은 왕이 아니라 앞서가신 예수님의 그림자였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무너진 성전을 정결하게 했다라면 예수님은 죄로 무너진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히스기야는 제사를 다시 시작했지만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단번에 드림으로 영원한 제사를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고 다시 이 땅에 돌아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께 다시 나아갈 수 있고 내 삶의 자리에서 회복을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죄를 죄로 볼 수 있는 눈과 마음을 구하고 말씀을 붙잡고 교회 공동체와 함께 나누며 내게 맡겨진 자리에서 게으르지 않고 묵묵히 감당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